안아줘요? 안아줘는 진짜 나 오늘 프랑스어 들을 것 같은데. 시원한, 큰 걸 못 불러요. 큰 걸 못 불러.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찾았어요. 형, 이거 <laughs> 마지막이에요. 이거 끝나고 전화할게요. 이걸로 통한 걸로 치자고요? 전화할게요. 할 말 있어요. 뭐라고요? 이삭이 형이 통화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30분 더 하세요. 노래방 사장님이시. 노래방 사장님이야? 그러면 1시까지만 할게요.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삭이 형 통화도 있고 화면을 보여줄 수 없는데 하던 것도 있어갖고 이삭이 형이 할 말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<laughs> 할 말이 있다고요. <laughs> 무슨 말이야. 자, 진짜 마지막 신청곡 받고 가겠습니다. 여름밤이요. 지수 또 왔구나. 아니 나 그러니까 이게 좀 민망해. 친구들이나 이제 와서 아직도 해? 아직도 해? 이게 좀 약간 보면 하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 돼서. 조용한 노래 불러야 돼요. 조용한 노래.